아, 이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도 올렸었고 그 다음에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렸던 것처럼 이 알러지성 결막염으로 제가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모니터 보는 것도 너무 힘들고 핸드폰 화면을 보는 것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영상을 찍을 엄두가 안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에 제가 리뷰를 못했던 걸 그냥 한 번에 다 모아가지고 슈프림 리뷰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십일 주차, 십이 주차, 십삼 주차에 구매한 슈프림 모든 제품들을 이 한 번의 영상에 다 리뷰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어, 지금 슈프림 같은 경우에는 십오 주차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in-store drop은 전혀 진행하지 않았고 온라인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또 이와 더불어서 굉장히 불미스러운 일들로 인해서 미국이 굉장히 시끌시끌합니다. 지금 시위도 하고 있고 많은 곳에서 지금 폭동도 일어나고 있고, 이 슈프림에서도 이런 것들 때문에 십오 주차 드랍은 진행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지난 슈프림 십일 주차, 십이 주차 그리고 십삼 주차 동안 구매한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여기 보시는 요 제가 십이 주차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게 lawn chair라고 하는 건데요. 그냥 잔디밭에다 깔고 쓰는 그런 의자입니다. 뭐 낚시 의자 같은 그런 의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리테일가는 칠십팔 불에 발매를 했는데 저는 이제 손으로는 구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스탁엑스에서 resell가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뭐 shipping비랑 tax랑 다 합쳐서 한 이백 불 주고 좀 비싸게 주고 구매를 했어요. 지금 스탁엑스 들어가 보시면은 백이십 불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shipping비가 사십 불이 들어요. 미국 내에서만 해도. 그렇기 때문에 좀 고가의 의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백 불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좀 사진으로 볼 땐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 실제로 바꿔보니까 군데군데 굉장히 조악주대감스러운 그런 조악한 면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께 꼭 좀 리뷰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의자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좀 피는 그런 낚시 의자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낚시 의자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긴 예뻐요. 이렇게 예뻐서 뭐 이렇게 불편한 감도 없고 예쁘거든요. 보시면은 가까이서 보시면은 또 이렇게 이런 띠 같은 것들이 위빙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얼기설기 이렇게 짜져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보시면 요 흰색 이 손걸이 있죠. 요 플라스틱으로 했는데 요 플라스틱이 진짜 완전 와, 이거 보고 와 진짜 이거 에바다. 너무 싸구려야. 너무 싸구려. 너무 싸구려 느낌이 나가지고 와 이거는 와 내가 이백 불 주고 샀는데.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정발가가 칠십팔 불인데 이거는 한 마트 가면은 한 삼십 불, 이십 불에 팔 그런 의자에 플라스틱을 여기다가 하, 해놓은 게 이게 말이나 되나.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예쁘긴 예뻐요. 예쁜데 요게 이제 요 우리가 이제 그 오프화이트 벨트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게 스트랩이 이런 스트랩들이 이렇게 격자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위빙으로 짜여져 있는데 뒤쪽에 보면은 조금 안타까운 요 마감 처리, 그냥 나사로 그냥 쭈르륵 박아놨거든요. 근데 요 끝에 마감이 여기도 굉장히 조약주대감이라고. 여기가 여기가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지만 그래도 뭐 야, 앞마당에다 놓고 쓰려고 이렇게 김흥국 아저씨 같이 앉아있어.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런 느낌. 사실 뭐 그렇게 편하진 않은데 또 그렇다고 해서 막 못 앉을 정도로 불편하진 않고, 좀 미국 정서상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의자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피크닉을 굉장히 많이 가고 파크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보통 개인마다 이런 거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피크닉 하는 걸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도 피크닉 갈 때나 어, 집 앞에 마당에 놓고 쓰려고 좀 이렇게 하나 구매를 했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하나 더 구매해서 와이프랑 같이 좀 쓰고 싶긴 한데 아, 물어보니까 싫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십이 주차에 구매한 제품이 되겠고요. 네, 계속해서 제가 십일 주차에 구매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요 웨이스트 백인데요. 요 웨이스트 백 그냥 보면은 좀 굉장히 화려한 느낌이지만 요 제품 어마어마한 제품입니다. 바로 슈프림과 십일 주차에 콜라보한 제품인데 바로 바버와의 콜라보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바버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국의 대표적인 브랜드로 헌팅 자켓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우리가 왁스 자켓이라고 부르는 그 자켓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 저도 하나 영국에 갔을 때 구매를 해서 잘 입고 있는 제품이고, 뭐 모자도 이렇게 구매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목도리랑 세트 세트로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 이렇게 내피까지 어, 와이프랑 영국에 여행 갔을 때 예전에 굉장히 오래전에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 요 왁스 자켓 같은 경우에는 바버 제품은 하나 사놓으면 진짜 할아버지 돼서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멋스러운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좀 오래된 얘기긴 하지만은 요 왁스 자켓이 또 유행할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셀럽들도 많이 입고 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많이들 입는 것 같지는 않지만은 요런 제품을 하나쯤 구매해 놓으면은 뭐 베이직하게 어디든 좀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좀 관리하기가 조금 쉽진 않지만 좀 왁스도 좀 매기고 해야 되는데 저는 좀 관리를 잘 안 하긴 하지만 뭐 그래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제품 자체도 그렇게 싼 제품은 아닌데 요번에 슈프림과 콜라보했다는 얘기를 듣고 저는 자켓이나 이렇게 뭐 모자는 이렇게 왁스 자켓이나 waxed 요 캡 같은 거는 가지고 있어가지고 요 웨이스트 백이 굉장히 예뻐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생각했던 거는 좀 요런 식으로 어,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좀 하나 구매를 한 제품이고, 보시는 것처럼 컬러도 조금 화려한 호피 느낌 나는 요런 거를 좀 구매를 했습니다. 제품 가격은 구십팔 불에 구매를 했고요. 열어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건 제가 리뷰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보려고 아직 까보지도 않은 제품이거든요. 사실 이렇게 뜯어서 보시면은 요 제품인데 일단 굉장히 묵직합니다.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묵직한 느낌이고 왁스가 매겨져 있어가지고 waxed waist bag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태그를 보시면 이렇게 바버 정품 인증 태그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바버와 슈프림이 콜라보했다 그래서 이렇게 바버 슈프림 태그이 hang tag으로 같이 들어 있습니다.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자수로 이렇게 보시면은 슈프림이라고 이렇게 외곽선을 딴 이런 폰트가 이렇게 쭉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을 보시면 아래쪽에도 역시나 자수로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버라고 자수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다. 제가 요 waist bag을 구매한 이유는 최근에 waist bag이 조금 별로였어요. 쉐입들이. Waist bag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가 역대 최고의 waist bag을 생각하는 거는 이게 십팔 에스에스 때 나왔던 waist bag인데 요거가 이제 쉐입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여행 갈 때나 이럴 때 잘 이용을 했었던 제품인데 요 waist bag 같은 경우에도 쉐입이 그 좀 자갈치 아줌매들 그 느낌 waist bag이 사실 저는 waist bag shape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게 좀 깔끔해서 구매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머니는 보시는 것처럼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가장 위에 가장 큰 데를 이렇게 수납 공간은 안쪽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안쪽에도 이렇게 태그로 바버, 슈프림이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다음에 안쪽에도 이렇게 내부에도 수납 공간이 더 있네요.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열어보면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다 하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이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 이제 조그만한 가방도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앞에도 조그만 게 하나 더 있어서 여기도 여기는 뭐 폰이나 뭐 이런 거 넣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역시나 이런 바버의 그런 또 퀄리티가 있게끔 이렇게 안에는 뭐 키링 같은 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고급스러워요 전체적으로. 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슈프림 태그이 이렇게 빨갛게 하나 달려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끈을 보시면은 끈은 뭐 일반적인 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뭐 가방끈 같은 이런 재질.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플라스틱 클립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무가 이렇게 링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주는 이런 게 또 고무링으로 돼 있다. 여기는 밴드가 고무 밴드로 요 끈이 나올 수 있는 거를 요 고무 밴드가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waist bag 같은 경우에는 뭐 큰 크로스백이나 여행 갈 때 이런 거 메고 다니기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좀 어디 가볍게 여행 가서 큰 짐 풀어놓고 가볍게 다닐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실제로 그냥 뭐 메고 다니는 뭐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있죠? 요런 느낌으로 내 여행 갈 때 쓰면은 그냥 또 포인트 되는 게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전체적으로 저는 옷이나 이런 거를 좀 깔끔한 느낌, 조금 무늬가 많이 없는 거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가방이나 신발 이런 거 좀 포인트 되게 하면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좀 호피 느낌 나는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십삼 주차에 구매한 제품인데요. 십삼 주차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워요. 왜냐면은 슈노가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슈노가 오랜만에 드랍을 해서 꼭, 어, 먹고 싶었던 제품이 있었는데 슈노 제품을 제가 구매를 못했어요. 손으로. 조금 요즘에 온라인으로 구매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막 계속 카드 unfortunate 나고 카드 프로세싱 에러 나고 막 이래가지고 하, 미국에 있는데도 이렇게 구매하기가 어려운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 또 잘 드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 먹지? 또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 진짜 봇을 써야 되나? 처음으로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 진짜 너무 손으로 먹기가 어려워가지고 최근에. 아무튼 슈노 굉장히 예쁜 제품들이 나왔었죠. 자켓도 그렇고 모자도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하의랑 모자가 굉장히 예뻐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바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갈 줄 몰랐는데 지금 가격이 한 사오백 불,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요때 벌써 거래가 되고 있고, 모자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슈노 모자들보다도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 자켓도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카고 느낌의 제품이었죠. 굉장히 예뻤는데 저는 그 제품을 구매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음으로 액세서리 쪽에서 조금 핫한 제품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뭐 카드처럼 보이지만은 카드는 아니고 바로 폴라로이드 필름이 되겠습니다. 인스탁스 미니에 맞는 그런 사이즈의 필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십팔 불에 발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 인당 온라인에서 최대 두 개까지 구매를 할 수가 있어서 저는 두 개를 요 유일하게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케이스부터 굉장히 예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슈프림 감성 이렇게 보시면은 에스유피라고 됐고요. 그 다음에 열 장이 한 케이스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 케이스당 열 장, 그래서 저는 이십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폴라로이드 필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점이, 요거는 이제 묻히면 똥 되는 그런 필름이다. 바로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유통기한 보이시나요? 네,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써야 됩니다. 그래서 유통기한이 약 이 년 정도다. 그래서 요거 이 년 동안 안 쓰시면은 그냥 똥 되는 그런 필름이어가지고 구매하면은 이 년 안에는 써야지 우리가 슈프림이라고 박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필름의 사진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면서 까가지고 하나 사진을 찍어서 직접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까면은 그 폴라로이드 필름은 빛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은박지에 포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냥 은박지에는 어떤 슈프림의 아이덴티티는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거 까가지고 한번 제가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침 저 와이프가 요 후지필름에서 나온 인스탁스 미니 요 사이즈에 맞는 카메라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넣어가지고 사진 찍어보도록 할게요. 필름을 까면은 야, 폴라로이드, 일반적인 폴라로이드 그 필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어디 봐도 여기 안에는 슈프림이라 이런 건 없습니다. 까가지고 기존에 있던 거는 제가 빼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를 자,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지금 제가 하나 딱 찍었거든요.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간색 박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간 폴라로이드가 나온다. 이렇게 보세요. 이게 굉장히 예쁘네요. 예쁘기는 이렇게 슈프림 박스 로고가 빨갛게 들어간 뭐 이런 <laughs> 폴라로이드. 아, 진짜. 자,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 아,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구나. 저 이렇게, 이렇게. 음. 제가 요거 보고 굉장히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예전에 제가 액자를 한번 사가지고 리뷰했던 게 있는데, 사실 사진을 넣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안 쓰고 박아놨던 게 있거든요. 요거 예전에 리뷰를 한번 했었던 적이 있어요. 딱 생각난 게 요, 요 사이즈가 저 폴라로이드 넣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 요게. 지금 종이 빼면 요거거든요. 이렇게 슈프림 이렇게 들어간 거. 요거 굉장히 예뻐가지고 이렇게 놔도 되고, 아니면 반대로 어떻게든 아무튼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다. 자석 요 액자 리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폴라로이드 사진 같은 거 슈프림 박힌 거 찍어서 일단 넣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 이런 느낌입니다. 요거랑 세트로 왔던 게 이렇게 큰 사이즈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두 장을 같이 이렇게 아, 이런 느낌으로 놓으면 굉장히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안경 안 썼다.
네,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슈프림 제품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이제 눈도 다 나은 만큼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